이건 귀한 분께 선사할 선물.
귀한 분.
왠지 모르게 자꾸만 기대가 된다. 중전이 마지막으로 만나볼 사람은 다름 아닌 김좌근 대감.
제 차례입니까?
기다리셨구나. 아, 미안해요. 아, 이미 뒷방으로 밀려나신 분을 내가 굳이 상대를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.
재밌네요.
손수 준비한 선물을 김좌근에게 던져주고
칼 뽑아요.
저는 여인과 싸우지 않습니다.
퇴임식 못해드린 게 아쉬워 준비한 선물이에요. 칼날에 그간 김좌근 대감의 업적을 모두 새겨놓았으니 꺼내보세요.
칼을 뽑아들자 나온 것은?
그것이 지금까지 대감의 인생이죠. 여자의 몸으로 대체 뭘 할 수 있겠냐 하셨죠? 지켜보세요. 내가 뭘 할 수 있는지. 이제부터 난 no filter, no brake, no back이니까.
어깨를 토닥이며 위로 아닌 위로를 건네고 중전은 물러간다.